찐 예랑.
<laughs> 바로 시작.
어? 밑에 물이 생겼어.
오잉?
시럽인가 봐.
응, 시럽.
멜론 푸딩.
멜론 푸딩. 이미 먹고 있었어요.
시럽이랑 조금 먹어. 시럽이랑 먹으면 또 맛있대. 시럽이랑. 응? 무슨 시럽이지?
여기는 별마당 도서관입니다. <laughs>
무슨 맛이야? 커피야?
약간 메이플 시럽 같은데? 맛있다. 이제 제가 뺏어 먹겠습니다.
찐 예랑. 자라홈에 와봤어요. 이것도 겨울에는 따뜻한 느낌 나겠다. 브라운.
난 이런 재질 좋아하는 것 같아.
재질? 저는 재질 좋아?
비계가 신기해. 자기는 약간 어떤 <laughs> 가난한 느낌, 천 덧댄 느낌?
가난한 느낌. 각설이.
각설이 느낌? 자기는 잠옷 입고 싶어?
디자인. 잠옷?
응, 나중에 결혼하면?
뭐 입으면 좋지.
귀여워.
어? 곰돌이 또? 가격 얘기해도 되나요?
얼마야? 아, 얘기해주세요.
4.6.
46,000원이요?
디즈니, 오.
다이소에서 2,000원에 팔아요. <laughs> 너무 치겠다. 거북이 인형 진짜 귀엽다. 에이, 안녕. 냄새 좋다.
오.
안녕.
이거는 세계지도 그건가요?
애기 침대보인가요?
애들 세계지도 필요 없는데 오줌 싸면 다 지도 그리는데?
<laughs>
그랬어요.
맞아. 오줌 지도 잘 그리셨어요?
어릴 때 잘 그렸다. 지도 그리기 달인이었어.
이런 거 <laughs> 이런 거 나와도 돼요?
어릴 때 오줌 안 싸는 친구 있나?
전 안 싸는데요?
한 번씩 다 싸보지 않나요? 어린 왕자. 이게 뭐,
근데 집에 이런 것들이 필요하다고 생각하세요?
아니요.
<laughs> 왜요?
아니, 뭐 여유 있다면 이렇게 한두 개씩 포인트로 놔주면 좋긴 한데, 기분 낼 때. 애게 생일 선물 사주. <laughs> 손 닦.
이게
<laughs> 너 이쁜 걸로 손 닦고 싶어? 하면서.
코뿔소. 귀엽다.
근데 그러면
이거는 저희 애기 낳을 때 생각해봐야 될 것 같아요.
애들 또 손 잘 닦는데? 자기 갖고 싶은 걸로 사주면.
아. 여기는 우리 그거다.
아, 네, 역시.
나는 근데 이렇게 두꺼운 수건은 좀 불편한 것 같아. 조금 얇은 게.
야, 이 정도면 되잖아. 이건 너무 얇지 않아?
그건 좀.
발수건인가?
역시.
얘도 세요, 좀.
세요? 근데 얼굴 너무 크게 나오세요.
그렇지.
이게 제일 낫다.
Bergamot and sandalwood. 실내 공간이요.
난 이런 거 뿌리는 거 한번 맡아보고 싶어.
뿌리는 거.
맡아보고 싶어. 근데 그거는 뿌리면 안 되는 거 아니야? 테스트 아닌 거 아니야? 테스터가 아닌 것 같아.
아닌 것 같아. 빼야 되나?
아쉽다. 여기 있는 것도 한번 맡아볼까요? 자라홈은 향기는 아닌 걸로.
와!
향기는 아닌 걸로.
찐예랑.